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드디어 이제 이 마지막 때에, 소위 말하면 이제 주님의 강림하실 때의 현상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아닌 우리가 구별해야 되고 분별해야 되는, 판단해야 되는 두 가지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렇다고 맨날 우리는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 지금 상황이 어떤가, 사태 파악에 안주하시면 안 됩니다. 사태를 파악하다가 그 사태가 나한테 당하는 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우리의 자세는 이미 말씀입니다. 다 말씀드렸습니다. 주님이 강림하실 때 다시 오실 때까지 바로 그 믿음, 사랑, 소망이라는 기본적인 대전제, 결실, 열매, 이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대비하고 준비하고 있고 언제 오시든지 상관이 없을 정도로 채비가 되어 있는 반면에 세상에는 이제 증거들이 나타납니다. 마지막 때다라는 증거가 나타납니다. 크게 두 가지예요. 복잡하게 현상들을 열거하지 않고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주님의 임재 곧 파루시아라고 이야기하는데, 주님의 주권적인 강림, 그 주님의 오실 그때 뭐 어디에도 구애받지 않으시고 주권적으로 오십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때, 그때 우리가 분별해야 하고 구분할 수 있는, 드러나는, 야, 이거야말로 마지막이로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증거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두 가지로 설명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마지막 때, 마지막 때 이러면 이상한 신비적인 현상, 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바에 그 놀라운 뭐 여러 가지 이상한 징조들 뭐 이렇게 이야기, 그게 아니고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기록하고 있는 명확하고 분명한 근거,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앞부분과 뒷부분에서 설명해주고 있는 두 가지 증거를 잘 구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나타나는 상상은요, 현상은 불법의 사람, 불법의 비밀, 불법한 자라고 나와 있는 삼 절, 칠 절, 팔 절. 예, 여기 지금 보시면 쭉 일 절부터 팔 절, 적어도 팔 절까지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라는 팔 절의 마지막 부분까지 계속 첫 번째 마지막 때의 현상으로 등장하고 있는 게 뭐냐면 불법입니다. 불법. 불법이 성행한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여기 불법의 사람이라고 소개되고 있는 삼 절, 칠 절에 불법의 비밀이, 팔 절에 그때의 불법한 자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불법이라는 게 뭔 의미냐? 일 절부터 팔 절까지를 쭉 읽어보시면 거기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불법이라는 게 뭐냐?
그 설명들을 쭉 보시면 쭉 정리되어 있는 바로 삼 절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은 그러니까 지금 흔들릴 필요가 없고 이런 것들을 분별을 하고 구별할 줄 알아라 라고 얘기해요. 이게 믿음, 사랑, 소망이 없으면 이게 흔들린다는 얘기입니다. 흔들지 말고 구별을 해야 되는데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럼 불법의 사람이 나타난다는 건 마지막 때라는 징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때가 아니더라도 그 사람에게는 마지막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사 절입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아하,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이 불법의 사람, 불법의 비밀, 불법한 자의 특징이 뭐냐 하면 요 사 절 바로 요게 그 핵심 내용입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모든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니라. 어떤 바보 멍청이 같은 사람이 자기가 스스로 자기 입으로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지 입으로 떠벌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이미 그 사람의 마음과 속성과 태도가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특징이 뭡니까? 자기가 인정을 받고 숭배함을 받고 심지어는요, 하나님의 성전에 자기가 앉아요. 여러분, 성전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바깥들, 성소, 지성소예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껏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권한을 얻었는데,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뭔지 아십니까? 주님의 은혜 아니고도 나의 의로 내가 들락날락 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자기 스스로가 자기 의를 그 근거로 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아주 패역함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앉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웁니다.
이 참 심각하죠. 물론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는 본인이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을 저는 못 봤습니다. 그러나 행동하는 거 보면 스스로 하나님인 것 인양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수많은 교회에 수많은 성도들이 이런 착각 아니요, 스스로 그렇게 믿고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판단에 있어서, 행동에 있어서, 말하는 것에 있어서 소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것을 꾸밈으로 인해서 스스로가 하나님이 돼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얼마나 무서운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게 뭐냐 하면 불법이라는 겁니다. 불법이 법이 아닌 것, 잘못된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오늘 성경에서는 불법의 본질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자기 스스로가 신이라고 부르고 자기 스스로가 숭배함을 받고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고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 것이 불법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이 오려면 이런 사람들이 나타난다라고도 볼 수 있고, 예, 좀 무서운 얘기로 이런 증상이 그 사람에게 나타나면 그 사람은 이제 끝이다라고 보면 되겠죠. 뭐 다른 말이 필요 없죠. 불법의 비밀 역시 마찬가지인 겁니다. 오 절로 넘어가 보면 내가 너희와 함께 있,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 이미 데살로니가 교회에 그 짧은 시간에 이 이야기까지 다 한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잠깐 있을 때 이미 다 얘기한 겁니다. 바울이. <clears throat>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아직은 그것을 막아서는 자들이 있대요. 뭔 얘기냐? 불법하지 못하도록 막아서 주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아직은 막아서 주는 사람이 있는데 정말 그때가 되면 어떻게 된다는 거죠? 누구도 못 막는 거예요. 아주 딱딱 맞아떨어집니다. 누구도 못 막아요. 지가 하나님 된다는 데는 누구도 못 막습니다. 본인이 하나님처럼 행동하며 거들먹거리는 데는 누구도 못 막아요. 그걸 저 뒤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악한 자의 구절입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과 기적과 라고 나와 있어요.
결국은 그게 어디서부터 온 거냐 봤더니만 사단의 본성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왜요? 사탄이요. 잘 보십시오. 어떻게 해서 사탄이 탄생하게 됐는지 아시죠? 원래는 천사였던 그가 예, 스스로 교만하여 스스로 내가 하나님과 대적할 수 있다라는 착각으로 타락한 자가 되었던 겁니다. 타락 천사가 바로 사탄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특징을 보면 교만하기 이를 데 없고 자기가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를 깨어차는 것이고 내가 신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게 사탄의 특징이에요. 아주 사탄의 속성입니다. 이게 무서운 이야기죠. 대표적으로 성경의 인물에 여러분 잘 아시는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 먹혀 죽으니라. 백성들이 이십이 절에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냐면 백성들이 그 헤롯을 이는 신의 소리요 하나님의 소리라. 이게 <laughs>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라고 헤롯을 높여준 거예요. 신이라고 높여준 겁니다. 그걸 듣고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는 신이다라고 이야기할 때 바울은 아, 아니다 아니다, 나는 신이 아니고 당신들과 같은 똑같은 사람이다 라고 깔았습니다. 그런데 헤롯은 그래, 내가 그 정도야 라고 인정했어요. 받아들였습니다. 어떻게 됐다고요? 그에게 종말이 닥친 것이죠. 벌레가 먹어 죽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헤롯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분별하십시오. 때가 그렇게 된 것도 있고 그 사람에게 그 때가 닥친 것도 있습니다. 그건 불법이고 그것은 불법의 비밀이고 불법한 자라는 판단을 받게 되는 이게 마지막 때 현상입니다. 그 사람에게 마지막이 온 것일 수도 있고 이 시대의 마지막이 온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아무리 봐도 둘 다 맞아요. 그 사람에게도 온 거고 이 시대에도 온 거예요. 너무너무 위험스럽고 너무너무 두렵고 떨리는 바입니다. 하나님의 위치에 자기가 스스로 하나님처럼 판단자가 되어서 서 있고 스스로 자기 의에 빠져가지고 서 있고 이것이 바로 불법 마지막 때에 유행하는 현상이라는 거죠. 마지막 때에 들어가는, 드러나는 현상입니다. 성경에 보면 바로 요 바리새파 율법주의자들이 바로 요 대표적인 인물들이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이들은 애를 많이 썼습니다. 인정해 줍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느냐? 율법을 더 잘 지키기 위해서 율법에다가 율법이 손상받지 않도록 울타리를 쳐버렸습니다. 추가를 했다는 거예요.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유대는, 이스라엘은 날의 시작이 그 저녁부터 아침 이렇게, 그리고 성경에 나와 있는 근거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라는 게 바로 한날의 시작을 그날 저녁부터로 칩니다. 근데 만약에 안식일을 준비해야 되는 금요일 저녁입니다. 금요일 날 오후가 되면 그 다음 안식일이 바로 금요일 날 저녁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요 안식일을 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알아서 믿음으로 잘 지키면 되는데, 이 율법주의자들 곧 바리새파들을 어떤 조치를 취했느냐 하면, 만약에 여섯 시부터 이제 안식일이 시작이다 이러면 법에다가 뭐를 추가해버렸느냐 하면 다섯 시 사십 분부터 안식일에 돌입한다. 이렇게 법을 만들어 버렸어요. 원칙은 여섯 시부터인데 법을 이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다섯 시 사십 분부터 안식일이 시작이다. 이유와 핑계는 좋아요. 사람들이 안식일을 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다섯 시 사십 분이라는 울타리를 쳐놨어요. 근데 이걸 보호장치처럼 사람들이 받아들여서, 여러분 그거 하지 않습니까? 약속 시간을 늦지 않기 위해서, 늘 시간에 뒤쫓기지 않기 위해서 시계를 조금 빨리 가게 해주는 방법들이 있죠. 그건 일종의 방편이에요. 그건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다섯 시 사십 분이라는 율법을 만들어냈어요. 이게 바로 미쉬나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구전 율법입니다. 성경엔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씻어서 깨끗하게 하시고 씻어준다라는 것 때문에, 그 씻어서 깨끗하게 된다라는 것 때문에 이 율법주의자들은 또 울타리를 뭘 만들었습니까? 뭐든지 다 씻는 걸로 그냥 율법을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먹기 전에 손 씻는 것도 율법으로 만들어요. 그건 여러분 레위기에 나와 있는 법이 아니에요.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해서 자기들이 입으로 만들어낸 구전 율법이에요. 그게 미쉬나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미쉬나와 모세 오경을 같은 급으로 놔버렸어요. 그러니까 요 미쉬나라는 구전 율법을 율법화시킨 사람들은 위치가 어떤 위치가 있느냐? 자기들이 하나님의 위치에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을 누가 주셨냐면 하나님이 주셨는데, 사람이 울타리를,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하여 친 울타리를 활용을 하는 걸로 끝냈어야 되는데 울타리가 법이 돼버린 거예요. 그 안에 법이 있는데 바깥에 쳐놓은 울타리가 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울타리를 만든 사람이 창제자가 된 거예요. 창조주가 된 거예요. 이게 율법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죽어 마땅한 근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바리새파 사두개파들을 그토록 힐난하며 책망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그건 니들이 만든 거다라고 탁 이야기를 해버렸어요. 니들이 만든 거다. 그건 하나님의 법이 아니고 니들이 만든 거다라고 주님이 그냥 일갈을 해버리십니다. 자, 요겁니다. 우리가 마지막 현상, 마지막 때 불법이 횡행하는 바로 그 시대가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기가 하나님이 돼가지고 자기 자리가 하나님 자리인 거예요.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패역스러운 위치에 있는지 이게 마지막 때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 현상이 그렇지만 뭐 그 사람에게도 그건 이미 마지막이니까 그건 하나님께 좀 맡깁시다. 그냥 그러고 넘어가는 거예요. 뭐 어떻게 해요? 마지막에 그게 왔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우리는요, 그들에게 마지막이 그 종말이 되지 않도록 하기, 심판이 아니고 구원이 되기 위한 우리는요, 정확하게 이야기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를 데살로니가 전서와 연결하면서 했던 믿음, 사랑, 소망의 결실을 맺으며 살아가는 게 그게 그게 비법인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최고로, 하나님을 주권으로, 하나님을 근거로, 하나님이 역사고, 하나님이 근거고, 하나님이 기준이고, 하나님의 판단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을 최선 최고로 놔야 되는 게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의 자세인 거예요. 그래서 믿음, 사랑, 소망을 왜 우리에게 주셨느냐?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영광을 최고로 놓도록 하기 위한 조건입니다. 그것 외에 다른 걸로 그 자리를 갈아치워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첫 번째 현상입니다. 그럼 두 번째 현상은 뭐겠습니까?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뭐 팔 절까지로 볼 수 있지만 많은 부분을 이 불법이라는 내용으로 설명을 했어요. 이게 심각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그리고 그 뒤에 십 절로 이야기되고 있는 또 하나의 현상은요, 불의입니다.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시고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첫 번째는 불법의 성행입니다. 두 번째는요, 불의의 성행입니다. 이 불의는 뭐냐? 여러분, 불의에 반대되는 게 진리라 그랬죠? 진리는 밑에 보면 간단하게 설명해 참이다라고 해요. 여러분, 진리가 뭡니까? 복음인 말씀입니다. 진리예요. 그러니까 뭔 얘기입니까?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 거짓 것을 믿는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인 복음과 말씀이 아닌 다른 걸 진리로 믿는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까 이야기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데 사람의 율법의 구전으로 내려온 걸 진리로 믿고 있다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데 앉아가지고 어떻게 받느냐면 자기 경험에 근거하면 그걸 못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경험이 진리가 돼버린 거예요. 자, 요겁니다. 이게 마지막 때 현상이에요. 말씀이 말씀 그대로가 선포가 돼야 되는데 앉아가지고선 뭘 기대하고 있습니까? 재미있는 이야기, 세상적인 이야기, 풀어주는 이야기, 아닌 다른 이야기들을 요구하고 있고 아닌 다른 이야기들에 현혹되고 있는 겁니다. 교회 안에 자기 이야기가 성행하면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간증이 많아지면 골치 아픈 겁니다, 여러분. 간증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어쨌든 간증도 내 이야기인 거예요. 가만히 들어보십시오. 간증이라는 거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하나님의 영광 아니요. 본인은 하나님의 영광을 전했어도 미안한 얘기지만 받아들인 입장에서는 야, 나도 저 사람처럼 됐으면 이라는 이야기 내지는 어우, 어떻게 해야지 저런 일이 발생되지. 오히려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다수가 위험천만한 수위로 끌어올려지게 됩니다. 하나님보다는 그가 드러나는 것이죠. 그 오늘날 보면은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간증 듣기를 더 좋아하는 현상이 되었다면요, 그게 불의라는 겁니다. 여러분, 불법과 불의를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가 불법에 대항하는 바라면 오직 말씀은 불의에 대항하는 바입니다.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깔끔하게 제가 정리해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도록 하는 게 불법에 대항하는 법입니다. 불의에 대항하는 것은 오직 말씀, 오직 성경이에요. 지금 종교개혁 기념행사가 독일에서 전 세계 신학자들이 모여가지고선 지금 어제부터인가요? 어제부터 오늘까지인가 해서 이 일인가 이틀인가 삼 일인가 모여가지고 독일에서 그 바로 종교개혁의 현장에서 지금 열띤 토론과 열띤 연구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예. 물론 저는 자격이 되지 않아 뭐 가지 못했으나 거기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씀드린 조병호 목사님이 아시아의 대표 학자로 참석을 하고 있어요. 스피커로. 대단한 일이죠. 거기서 뭘 얘기하느냐? 종교개혁이 오직 성경이라는데 불법과 불의가 성행하고 있는 이 판에서 마틴 루터가 그랬던 거죠. 성경 한 권이면 충분하고 성경의 내용인 오직 예수의 이름만 드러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불법과 불의에 완벽하게 저항하고 대항하는 것. 뭡니까? 오직 예수, 오직 성경. 여러분, 마지막 때 분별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 두 가지가 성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분별해내고 판별해요. 오직 예수, 오직 성경의 믿음으로 이 종교개혁의 정신과 그 뜻을 여러분 삶에서 이루어 가셔서 이 마지막 때가 두려워 벌벌 떠는 전전긍긍의 시대가 아니라 그야말로 우리를 개혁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와 기회가 되어서 모든 불법과 불의에 오직 예수, 오직 성경, 오직 믿음으로 마지막 때를 믿음, 사랑, 소망으로 결실 맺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의 눈에 그 모든 불법과 불의가 걸러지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여러분의 성숙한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좀 외쳐주세요. 모든 불법과 불의를 오직 예수, 오직 성경으로 거두어 주시고 우리가 그걸 구별할 수 있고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주의 이름을 크게 한번 물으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